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드리는 EasyBabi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지난번에 올린 1디바인 전기불꽃 무작정 따라하기에서 딜이 대략 2배 정도 업그레이드된 전기불꽃 스톰위버 빌드 소개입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18tier도 무난하게 파밍이 돼서 투자 대비 참 맛이 좋은 빌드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지난번처럼 해외 유튜버 닉투가 올린 영상을 토대로 세팅을 진행했으며 변경된 아이템, 스킬 세팅, 보스전 콤보, 그리고 패시브 순서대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업그레이드는 대략 90레벨 정도 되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레벨이 부족하시다면 1디바인 영상을 보고 진행을 해주세요. 이번 업그레이드를 하면서 8에서 9디바인 정도를 사용을 했고요. 우선 마법봉은 모든 번개 주문 레벨 4에 마나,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시전 속도가 달린 매물을 구매했습니다. 이외에도 보시면 좋은 옵션은 번개 피해 증가, 그리고 피해를 추가 번개 피해로 획득이 되겠습니다. 거기에 번개 주문 레벨도 5 이상이면 더 좋겠죠. 물론 이들을 다 챙기시려면 가격은 부르는 게 값이 되므로 이번 세팅에서는 적절하게 맞춰서 세팅을 했습니다. 집중구는 1디바인 세팅에서 사용하던 걸 그대로 사용을 했고요. 우선순위는 모든 주문 스킬 레벨, 높은 에너지 보호막, 마나 주문 피해 증가, 그리고 마나 재생 속도와 저항입니다. 이번 세팅에서 업그레이드하지 않은 이유는 제한적인 자본으로는 여기서 극단적인 딜 증가가 없어서였습니다. 투구는 높은 에너지 보호막, 마나, 그리고 저항 순서대로 챙겼고요. 100액잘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만 원래 쓰시던 거 쓰셔도 무방합니다. 마나 수치를 좀 신경 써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갑옷도 업그레이드를 좀 했는데 지능을 챙기고 싶어서 업그레이드를 했습니다. 참고로 우선순위는 에너지 보호막, 저항, 지능 순서입니다. 장갑은 키토코의 흐름을 사용하는데 타락이 되어 있는 매물들 중 시전속도 감소가 8%인 매물을 40액잘 주고 구매했고요. 레어를 사용하셔도 무방하지만 키토코를 사용하시게 되면 몬스터들이 전기 처형에 걸려서 캐릭터에게 달려드는 상황이 덜 발생하기 때문에 생존에 도움을 좀 주게 됩니다. 희귀를 쓰고 싶다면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신발 같은 경우는 이동속도 30%로 업그레이드를 해주었고 마나 저항, 에너지 보호막 순서대로 챙겨주었고요. 마나 수치가 높은 걸 사려다 보니까 한 1디바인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룬과 영혼핵 같은 경우는 부위별로 좀 상이합니다. 투구, 갑옷 같은 경우는 철룬을 박아서 에너지 보호막 수치를 높여주고 저항이 다 맞춰져 있다면 집중구, 장갑, 신발에는 잘라틀의 영혼핵을 사용해서 개당 최대 마나 2% 증가를 챙겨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목걸이는 이전 세팅의 영원한 응시 그대로 사용 중이며 신경기폭제를 우클릭해서 목걸이에 적용을 해서 마나 관련 접사들의 수치를 높여줍니다. 인챈트는 가성비로 너덜너덜을 사용 중이고요. 절망, 혐오, 집착 순서대로이며 우클릭을 해서 주입창을 열고 거기 목걸이 넣으신 다음에 절망, 혐오, 집착 순서대로 넣어서 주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반지에서는 최대한 저항을 안 챙기려고 좀 했습니다. 마나 최대치, 시전속도, 마나 재생, 번개 피해 순서대로 챙겨주었고요. 반지에서 저항을 챙기지 않기 위해서 허리띠에서 저항을 최대한 챙겨주었고 마나 최대치까지 챙겨주었습니다. 추가로 jewel들도 좀 업그레이드를 했어요. 지난 영상과 동일하게 처치 시 마나 퍼센트 회복을 2개 챙겨주었는데 이번에는 1%가 아닌 2%로 챙겨주었습니다. 추가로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 혹은 감전의 강도까지 챙겨주면서 50액잘 정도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2개. 나머지 jewel 3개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접두에는 플레이어가 유발하는 상태 이상 혹은 감전이 최소 1개, 그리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시작 속도 가속, 에너지 보호막 재충전 속도 증가 중 1개, 전미에는 주문 치명타 명중 확률, 일반 치명타 확률, 시전 속도, 치명타 피해 보너스, 주문 치명타 피해 보너스, 그리고 스킬 효과 지속 시간 증가 중 2개를 놓고 검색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대략 1디바인씩 주고 구매를 했지만 체감이 큰 부분 중에 하나였습니다. 추가로 마나 플라스크에서 접두에 보시면 회복량의 퍼센트를 즉시 회복이라는 걸 챙겨주시는 걸 매우 추천드려요. 매핑 단계에선 잘 못 느끼실 건데 보스전에서는 마나가 부족해서 마나 플라스크를 계속 눌러주시게 될 텐데 이 접두가 있으면은 도움이 됩니다. 호신부 같은 경우는 기절을 위해서 돌 호신부를 사용합니다. 아이템 변경점은 이 정도입니다. 스킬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업그레이드한 건 전기불꽃 6링크 20레벨 20 퀄리티였습니다. 거래소에서 대략 200액잘 정도 주고 구매를 했고 링크는 비전의 속도, 신중한 시전, 가속, 영감, 그리고 번개 노출을 사용합니다. 번개 노출은 후술할 스톰위버의 전직 노드인 후벼파는 바람과도 잘 어울려서 채용을 했고요. 대체할 만한 gem으로는 지속성이 있습니다. 나머지 gem들은 계속 레벨업을 해주시면 되고 대마법사, 폭풍보주, 전도성에는 퀄리티 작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특히 대마법사는 퀄리티 작을 하게 되면 딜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필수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난 영상에서는 1디바인에 맞춘다고 안 했었습니다. 폭풍보주 링크에 이제 번개 노출 대신에 과충전을 사용하고요. 원래 사용하던 과도한 노출, 마나의 샘 이렇게 계속 사용을 합니다. 이 과충전을 채용했기 때문에 감전의 강도가 더 높아지게 됩니다. 전도성은 고조된 저주와 집중된 저주를 사용하고 원래는 이제 다른 보조gem을 사용을 했었는데 보스가 등장할 때 쓰는 타이밍이 조금 애매해가지고 저주받은 지대를 써서 보스가 등장하기 전에 편하게 좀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화염병은 원래대로 뭐 링크는 그대로고요. 그 다음에 매핑하실 때 간헐적으로 좀 사용을 하시게 될 겁니다. 뭐 레어나 이런 거 만났을 때 보스전에서도 사용하셔도 되는데 좀 사용할 게 많아져가지고 손이 좀 꼬이실 수도 있으니까 이 부분은 개인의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두 개의 스킬 gem은 해골 성직자와 영혼 곡물입니다. 둘 다 두 번째 무기 세트에서만 사용을 하게 됩니다. 해골 성직자 세팅을 하실 때는 보이시는 것처럼 첫 번째 무기 세트에는 0, 그리고 두 번째 무기 세트에는 두 마리 이렇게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총 정신력 40을 먹게 됩니다. 영혼곡물은 버프성 스킬인데 주문 피해 증폭을 얻게 해줍니다. 상마와 섬뜩한 무도를 통해서 효과 증폭을 더 땡겨 주었습니다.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두 번째 무기 세트 상태에서 영혼곡물을 사용하고 첫 번째 무기 세트로 넘어오시게 되면 딜이 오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짐작하셨겠지만 보스전에서만 사용을 하게 되고요. 참고로 영혼곡물 퀄리티작은 소환수 재소환 시간과 영혼곡물 버프 시간을 맞추기 위해서 따로 하지 않습니다. 전멸은 두 번째 무기 세트에 남는 정신력 60을 이용하기 위해서 채택을 했고요. 안 쓰셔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이제 보스전에서 쓰시는 스킬 콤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스를 기다리면서 전기불꽃을 조금 사용하다가 두 번째 세트 샤인벨 지팡이를 통해서 얻게 되는 힘의 부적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보스가 스폰 완료될 때쯤에 전도성, 영혼곡물을 사용하고 폭풍보주를 쓴 다음에 다시 전기불꽃을 사용하시면 끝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전기불꽃, 그 다음에 힘의 부적, 전도성, 영혼곡물, 폭풍보주, 그 다음에 전기불꽃 쓰면서 이렇게 이동을 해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동을 할 때 마나 재생 속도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이동 꾹 눌러주시고 이동하시면 돼요. 패시브는 지난 영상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제 후벼파는 바람을 4차 전직으로 찍어주면서 마무리를 했고요. 90레벨 기준 패시브는 지금 보이시는 것과 같습니다. 무기 세트 패시브 같은 경우는 12포인트만 사용 중이고요. 주무기 세트인 1번은 이제 순수한 힘, 힘 전도, 전기 증폭 이렇게 찍어주는데 두 번째 세트 같은 경우는 여기 있는 노드를 타고 내려와서 저주효과 증폭 노드들을 사용을 합니다. 만약에 이게 귀찮으시다 싶으시면은 무기 세트 따로 할당하지 마시고 그냥 여기 이 위에만 찍어주시면 되겠고요. 추후에 찍으시면 좋은 노드들은 이제 더보기에 링크를 남겨놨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팅을 마치고 17tier, 18tier에서 이제 지도 보스도 잡고 균열, 의식, 탐험, 환영 컨텐츠들도 했는데 진짜 스무스하게 진행이 되더라고요. 영상 뒷부분은 매핑 영상들이며 1디바인 때처럼 반응이 좋다면 이후 세팅을 다뤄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다만 이 다음 세팅은 10디바인, 뭐 20디바인으로는 충분할 것 같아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도 영상 반응이 좋다면은 더 기쁜 마음으로 한번 준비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며 앞으로도 여러분의 게임을 쉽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EasyBabi였습니다. 감사합니다.
My power knows no bounds.
Victory is mine! Will of the manager. You are nothing! Stand take you! There is power in this object. I can feel it.
I can't do that. Get back here, creature. Enough of this. Die, forgotten.